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은 대체로 흐리다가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십 도 내외로 시작해 종일 쌀쌀하겠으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사에서 십삼 도로 내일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십 도 이하가 되겠고요. 강원 내륙과 산지, 경기 북부, 경북 북부는 오 도 내외로 한 자릿수대 기온을 보이며 매우 쌀쌀하겠습니다. 또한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단 내일부터 점차 낮 기온이 오르며 예년 기온을 찾아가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강풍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과 수도권 서부, 충남권, 강원도, 전남 남해안, 경북 동해안, 일부 경북 북부 내륙과 산지, 경남권, 제주도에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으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는데요. 경기 동부와 충북, 경북 북부 내륙에서도 바람이 차차 강해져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시설물 관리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종일 쌀쌀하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 차차 건조해지겠으니 화재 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연휴 잘 마무리하고 계시나요? 곳곳에 비 소식과 함께 강한 바람이 부는 만큼 교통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